오늘 본문에 보면은 13절, 14절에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떤 모습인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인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세상은 정직한 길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두운 길로 행하고 행악하기를, 악을 행하는 것을 더 기뻐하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며 죄를 즐거워하는 모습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악의 유혹에 노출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악의 유혹이 얼마나 강한지 16절에는 음녀의 유혹, 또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의 유혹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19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 유혹에 빠지면 벗어나지 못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8절, 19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아멘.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고 생명길을 얻지 못한다. 그만큼 이 악의 유혹, 죄의 유혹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악의 유혹을 이기는 비결이 있습니다. 16절 다시 보면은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가 악의 유혹을 이기는 비결입니다. 이 지혜는 세상의 지혜가 다르죠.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7절 읽겠습니다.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완전한 지혜. 이 세상의 지혜는 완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완전하죠. 이 완전한 지혜가 악의 유혹을 이기는 비결이죠. 그리고 이 오직 정직한 자에게 방패가 된다 했으니 정직함 또한 악의 유혹을 이기는 비결입니다. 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 정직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완전한 지혜를 배워야 됩니다.
1절 2절의 시작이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라고 표현을 했을 때 지혜의 귀를 기울이는 것은 바로 앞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 계명을 따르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하고 찾는 사람, 바로 이러한 사람이 완전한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고, 이러한 사람이 이 음녀의 유혹, 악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되고 악과 대항해 싸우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알게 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공의와 정의, 선한 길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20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0절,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그렇게 우리는 선한 자의 길을 가게 되고 의인의 길을 갈 때 넘어지지 아니하고 그 길을 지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10절입니다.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여기서 참된 즐거움을 얻게 되는 거죠. 그러니 악인의 유혹에 빠지면 그 영혼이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깨달아 완전한 지혜를 얻게 되면 그 지혜로 선한 길을 지켜서 내 영혼이 기쁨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들었으니 이 지혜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대로 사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정의의 길, 공의의 길을 지키시고 선한 길을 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속에서 육신은 지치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자칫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기쁨을 누리고 참된 평안을 누릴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